제가 오늘 11년 동안 우리 회원님들 효과 제대로 보신 고관절 스트레칭 루틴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고관절의 불편함이 싹 사라지시고 골반 교정도 되실 거예요. 양반다리 한 상태에서 한 다리를 무릎 위에 올리며 일직선으로 포개어줍니다. 손바닥을 매트에 대고 고관절을 살짝 접어줍니다. 여기서 가능하신 분들은 팔꿈치를 굽혀 전완을 매트에 내려줍니다. 그 상태에서 호흡 3번 할게요. 내쉴 때 양쪽 엉덩이 더 꾹 눌러줍니다. 허리가 너무 굽어지지 않도록 세워주세요. 정수리와 꼬리뼈가 서로 멀어지는 느낌을 유지할게요. 비둘기 자세를 해볼 건데 평소 오래 앉아 계시는 분들께도 좋은 동작입니다. 그 상태에서 한쪽 다리는 뒤쪽으로 쭉 뻗어줍니다. 이때 골반이 틀어지지 않도록 엉덩이를 들썩해서 정면을 바라보도록 만들어주세요. 매트에 손바닥을 대고 상체를 천천히 숙일 건데 이때 가능하신 분들은 팔꿈치 바닥에 대고 진행을 합니다. 자, 지금부터 호흡 3번 진행할게요. 양쪽 엉덩이 뜨지 않게끔 꾹 눌러줍니다. 두 발은 골반 너비를 만들어줍니다. 이제 두 다리를 모두 오른쪽으로 쭉 넘겨주세요. 다음 오른 다리 발목을 왼쪽 무릎 위에 올려줍니다. 이때 오른 다리는 매트 향해 꾹 눌러주시고 양쪽 엉덩이 뜨지 않도록 유지합니다. 이때 고관절이 뻐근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어깨 으쓱하지 않도록 힘을 풀고 진행합니다. 자, 이제 반대쪽 다리도 진행해볼게요.